삼성전자가 브랜드 가치에서 사상 처음으로 일천억 달러를 돌파하며 오 년 연속 글로벌 탑 파이브 자리를 지켰습니다. 십 일 글로벌 브랜드 컨설팅 전문업체 인터브랜드가 발표한 글로벌 백 대 브랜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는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성장한 천팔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는 에이아이 관련 산업 전반의 성장에 힘입어 모바일 에이아이 시장 선점과 에이아이 기술 적용 제품 확대, 반도체 부문 에이아이 경쟁력을 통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처음으로 오 위를 기록한 이천이십 년과 비교해도 불과 사 년 만에 육십이 퍼센트 성장했으며 아시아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글로벌 오 대 브랜드의 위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인터브랜드는 기업의 재무성과 고객의 제품 구매 시 브랜드가 미치는 영향, 브랜드 경쟁력 등을 종합 분석해 매년 브랜드 가치를 평가합니다. 전 세계 브랜드 가치 평가 중 가장 역사가 길고 평가 방법에서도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인터브랜드는 삼성전자의 모바일 에이아이 시장 선점 및 에이아이 기술 적용 제품 확대, 고객에게 실질적 혜택을 주는 연결 경험 강화, 지속 가능 경영을 위한 친환경 정책 등이 이번 평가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출시를 시작으로 모바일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하고 에이아이 upscaling이 적용된 에이아이 티비, 고객 라이프스타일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는 bespoke 에이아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또 자사 제품뿐만 아니라 파트너사 기기까지 연동을 확대해 통합 연결 경험을 강화하고 있으며 편리한 일상을 넘어 에너지 절약, 가족 케어 등 고객에게 실질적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분야 리더로서 디디알 파이브, 지디디알 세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구 세대 브이낸드 등 다양한 제품군을 통해 에이아이 수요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전략에 있어서는 전 세계에 일관된 고객 경험을 전달하고 고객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 구축을 위해 노력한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됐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다양한 제품군의 해양 플라스틱 등 여러 재활용 소재를 확대 적용하고 기기 사용 과정에서 업계 기술 리더들과의 협력을 통해 탄소 배출 저감 등을 위한 친환경 활동과 정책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글로벌 마케팅 실장 이영희 사장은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기술로 고객들이 더 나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제품 개발부터 서비스까지 다양한 노력을 해왔다며 앞으로도 삼성전자의 혁신이 고객들의 일상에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해 더 사랑받는 브랜드로 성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